나이 드니까 뱃살 때문에 걱정이신가요? 이 운동 3분 정도만 꼭 하세요. 뱃살 빠지고 체력 좋아집니다. 관절 부담 없습니다. 수건 하나만 있으면 돼요. 70세 PT 회원님과 함께한 지난주 영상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번에도 함께 할 테니 영상 보면서 꼭 따라하세요. 5가지 동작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1번, 2번, 5번 동작은 30초, 3번, 4번 동작은 1분씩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수건을 잡고 손을 뻗으세요. 어깨가 아픈 사람들은 중간중간 차렷을 했다가 다시 하셔도 돼요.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상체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상체가 돌아갈 때 숨을 뱉으시면 되고요. 배와 엉덩이의 힘을 미친 듯이 주셔야 됩니다. 골반이 돌아가거나 고개만 돌아가면 다칩니다. 두 번째 동작입니다. 상체를 옆으로 늘려주는 동작입니다. 옆으로 기울어질 때 숨을 뱉으세요. 점점 늘어나실 건데요. 그걸 느끼면서 하시면 되고요. 역시나 배와 엉덩이에 힘을 세게 주셔야 됩니다. 팔만 옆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상체가 옆으로 갈 수 있게 하세요. 그 다음엔 의자에 앉으셔야 되고요. 편안한 다리에 수건을 허벅지 뒤에 걸어주세요. 최대한 종아리에 가까이 붙이세요. 수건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숨을 뱉으세요. 손가락에도 힘을 주셔야 되고요. 고개는 숙여서 아래를 보세요. 입에서 소리가 날 정도로 숨을 쭉 뱉으세요. 후. 엉덩이와 배에도 힘을 주시고요. 안녕살이라고 하죠. 우리가 손 인사를 할 때 흔들리는 팔 지방도 없어집니다. 너무 힘드신 분들은 뒤로 약간 넘어지는 느낌으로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가슴이 펴지면 다쳐요. 네 번째 동작입니다. 다리를 쭉 펴고 누우세요. 뒤통수에 대주시면 되고요. 턱을 쇄골에 붙이시고 숨을 뱉으면서 올라오세요. 허리가 뜨면 안 되고요. 날개뼈를 올려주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역시나 배와 엉덩이에 힘을 주셔야 되고요. 누가 내 배를 톡톡 건드린다는 생각으로 해보세요. 엉덩이도 막 누가 옆에서 때려요. 상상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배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마지막 동작입니다. 발바닥에 서로 마주보게 앉아주시고요. 손을 위로 들 수 있는 만큼 들고 상체를 옆으로 기울여요. 이때 숨을 뱉으시면 되고요. 지금 우리 회원님 보면 몸이 말을 안 들어서 막 웃고 계세요. 지금 보니까 아기처럼 정말 예쁘게 웃으셨네요. 이렇게 회원님들이 좋아하면 괜히 뭉클하고 심장이 막 뛰더라고요. 신발까지 벗고 도전하셨는데 몸이 뻣뻣해서 둘이 엄청 웃었어요. 벌써 끝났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면 구독하세요. 건강하고 날씬한 내 모습에 두 배 더 웃게 되실 겁니다.